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파마 리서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 2025년 지금 11월 10일 오후 4시 22분 기준으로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유튜브 영상까지 준비하게 된건 파마 리서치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난좀 관심있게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늘 가지고 있는 정보 지금 확인 안 해보시면 진짜 두고두고 후회하실 겁니다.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지금 이 정보 때문에 제 주변이나 지금 메이저 여의도에서 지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이렇게 밀리고 있지만 실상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개별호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별호제가. 자이 정보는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여드리는 제개인핸드폰 번호로 0 1 0 2 1 9 7 3 7 2번 서치, 서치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해당 정보는 여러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정보 지금 굉장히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모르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개별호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되게 무서운 게 뭐냐면 현재 시장 상황하고 정말 완벽하게 맞아 떨어진다는 거예요. 시황이죠, 시황. 그죠. 렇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고려하던, 매도를 고려하던, 그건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그죠. 렇 제가 좀 신속하게 가지고 와서 공유 드리려고 하는 이유가 자료를 받아보고 나서 판단해도 늦지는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렇 늦지는 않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여, 이 뉴스 재료 띄우고 역대급 수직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러한 상황인데 이 내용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요. 그러면 정말 큰일 나겠죠. 그죠. 이 자료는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제가 오늘 2025년 11월 10일입니다. 오후 4시 24분을 지나하고 있습니다. 현시점 기준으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여러분들 반드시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이 정보는 010-2199-737번 서치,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은 여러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KBA, KB 운용 AI 로봇 ETF 순자산 3개월 만에 2배로 올랐고 석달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네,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만 원에서 못해도 20만 원은 갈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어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2차전지 관련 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대 이때도 어 되게 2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3000% 상승하고 500% 상승하고 1000% 상승하고 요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러한 모습을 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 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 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29년까지 연평균 무려 45.7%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2030년까지 무려 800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자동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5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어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번호 제 0102197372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010-2199-7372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접근보다 훨씬 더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010-2199-7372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